자, 일단 간단해. 노래는 똑같은 걸 지금 반복해 부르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설명하고 치아봅니다. 알겠죠? 자, 너무나 보고 싶어서 도무지 잊지 못했어. 한동안 힘이 들었어. 내 내 가슴을 알았어. 동그라미 칠하겠지? 그 다음 내 모습 불쌍했는지 불쌍했는지 하늘이 동정했는지 동정했는지 그녀를 다시 만났어 다시 만났어 파티가 열린 그 밤에 동그라미. 이게 또 했다고 또 새로 가로쳐놓은 것도 노래방 가서 혼자 혼자 지랄한다. 내 모습 불쌍했는지 불쌍했는지 이 지랄 하지 마시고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거 아시겠죠? 네. 설명해달라면 죽여버릴 수도 있대. 밑에서 한 번, 위에서 한 번, 밑에서 한 번, 위에서 한 번, 밑에서 한 번, 위에서 한 번을 여덟 번 한 거야. 똑같은 노래를 지금. 여러분 시작!
보고 싶어서
보고 싶었어
도무지 잊지 못해서
잊지 못해서
한동안 힘이 들었어
힘이 들었어
내 가슴을 알았어
가슴 알았어
내 모습 불쌍했는지
불쌍했는지
하늘이 동정했는지
동정했는지
그녀를 다시 만났어
다시 만났어.
파티가 열린 그 밤에.
이게 다야, 이게 다, 이게 다. 저 이 노래를 지금 서둘러서 수업하는 이유 뭐냐? 이제 망년에 곧 있으면 이제 시작한대, 그죠? 벌써 시작한 사람들도 있고, 혹시 노래방 가시면 친구랑 같이 가시면 친구한테 마이크 하나 줘. 그리고 따라와. 그래가 이거 눌러. 그리고 내가 앞대가리 부르고 친구가 뒤에서 보고 싶었어 이지랄 하면 되는 거라. 오케이? 빠르게 한번 다시 불러볼까요? 네, 네 줄. 시작! 너무나 보고 싶어서 도무지 잊지 못해서 한동안 힘이 들었어. 내 내 가슴을 알았어. 내 모습 불쌍했는지 하늘이 동정했는지 그녀를 다시 만났어. 파티가 열린 그 밤에. 됐죠? 하지만 우리는 서로 서로 로 로 입니다. 아우 너무 높다. 우리 조금만 낮춰서 연습해도 될까요? 높아서 나 힘들어 지금. 허리에 충격 가면 안 돼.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서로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유로 이유로 이에다가 별표하셔야 돼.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모 치세요. 여기까지 한 줄 네모. 하지만 우리는 서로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유로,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유로야. 갈에다가 별표, 업에다가 별표. 그렇지, 그렇지. 액센트가 중요해. 가까이 가에다가도 별표해야 되겠네. 액센트 계속 주는 거야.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유로. 이게 중요하다고. 시작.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유로.
그렇지. 하지만부터 다시 한번 시작. 하지만 우리는 서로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유로 운명의 장난 앞에서 말없이 바라볼 뿐. 시작.
말없이 바라볼 뿐.
자, 여기서 보면 나훈아는 이렇게 불러. 말없이 바라볼 뿐 이렇게 부르거든. 어, 나는 그거 싫어. 발을 밀 거야. 바, 바 동그라미 해줘. 그렇지, 발을 밀어줘. 그게 훨씬 재밌더라고. 난 아무리 해봐도. 말없이 바라볼 뿐보다 말없이 바라볼 뿐, 이게 재밌더란 말이지. 내 맘이지? 왜? 여기는 천수샘 노래교실이니까. 말없이 바라볼 뿐. 시작.
말없이 바라볼 뿐.
그러면 여기도 네모 치시면 돼. 운명의 장난 앞에서부터. 그럼 네모만 불러볼까요? 두 번? 하지만 우리는 서로 가까이 갈 수 없는 이유로 운명의 장난 앞에서 말없이 바라볼 뿐 살아서 한 번이라도. 시작.
살아서 한 번이라도.
그렇지. 살아다가 별표, 한에다가 별표. 이가 내려간다. 이가. 아까는 계속 세게 살아서 한 번이라도 이렇게 불렀는데 지금 여기서만 살아서 한 번이라도 이가 내려만 가는데 살아서 한 번이라도. 시작.
살아서 한 번이라도.
현실의 옷을 벗어 버리고. 시작.
현실의 옷을 벗어버리고.
여기는 현 별표, 옷 별표, 버대 별표, 버리고 세 글자 동그라미. 이것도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겁니다. 살아서 한 번이라도 현실의 옷을 벗어 버리고. 시작.
살아서 한 번이라도 현실의 옷을 벗어버리고.
그렇지. 버리고 내려와야 돼. 버리고. 죽어도 후회 없이 이 뒤에 이, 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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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백 개 이 쓰시고 죽어도 후회 없이 이 사랑에 빠지고 싶다. 이거야 뭐 설명할 필요 있겠습니까? 사랑에 빠지고 싶다.